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시사회에 있을 영화 같이 갑시다를 만든 감독 조승원입니다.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랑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찾아와 주신 분들 때문에 저는 좀 얼떨떨하고 그냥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오셔서 그냥 영화 한 편 재밌게 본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같이 갑시다에서 추해진 역할을 맡은 배우 김기현이라고 합니다. 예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정말 이렇게 힘든 <laughs> 환경에도 불구하고 오시기 다들 힘드셨을 텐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열심히 예, 다 같이 작품 제목처럼 열심히 했습니다. 재밌게 예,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의성 역할을 맡은 배우 강영석이라고 합니다. 이 영화가 재작년 겨울에 촬영을 했었던 건데 추운 날씨에 어떤 가장 따뜻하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저희가 같이 만들고 공부하고 배움이 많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밌게 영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같이 갑시다의 그 잠깐 단역으로 출연한 배우 지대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마스크를 써가지고 제가 배우인지 몰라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영화 해바라기의 병진이 형이라고 그러면 대충 다 압니다. 예. 저는 그 뭐 상업 영화도 많이 찍고 그러는데 그 후배들이 독립 영화를 찍는다고 또 이렇게 집 앞에 찾아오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그러면 또 거절을 못하고 이렇게 출연을 기꺼이 하는데 그 후배들의 그 열정에 저의 그 마음이 항상 그냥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다가 그 영화들이 영화제에 가서 상을 받거나 아니면 또 극장에 개봉을 하거나 그러면 정말 보람된 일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또 앞으로도 많은 후배들이 또 독립영화를 또 제작을 하고 만들면 또 기꺼이 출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들고요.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기생충이나 아니면 뭐 오징어 게임이나 뭐 박찬욱 감독이나 봉준호 감독님을 미래의 그런 분들을 보고 싶다면 여기 계신 분들이 미래의 스타고 미래의 그 봉준호 감독이고 박찬욱 감독입니다. 여러분들이 영화 보시고 힘차게 응원해 주시고 기꺼이 격려해 주신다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의 영화는 앞으로 어마무시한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혹시라도 재미가 없으면 그냥 가만히 계셔주시고 조금이라도 나한테 울림이 있었다 그러면 SNS나 페북, 인스타에 많이 좀 올려주십시오. 그것이 우리 작은 영화를 살리는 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바로 영화 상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밌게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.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.